알다시피 오늘부터 마스크 의무화가 됐잖아. 근데 나랑은 별 상관없는 얘기인 것 같아. 나는 뭐 지금도 밤 열 시 반인데 지금 시간이. 근데 지금 일어났거든. 진짜 장난하는 것도 아니고. 야, 이거 자는 시간이 점점 늦어지고 있어. 물론 뭐 오후 두 시쯤에 자가지고 대충 여덟 시간 잔 거라서 뭐 그냥 평범하게 잔 거지. 근데 밤 열 시 반에 일어나다 보니까 아, 이거는 뭔가 좀 씨. 그래가지고 나 같은 경우는 뭐 마스크를 쓰던 말던. 아, 근데 새벽에도 단속하나? 새벽에도 단속하던가. 지금은 뭐 아닌 것 같은데. 뭐 지금 시간에는 뭐 맥도날드 이런 데 빼고는 문 다 닫으니까. 그리고 뭐 그런 데는 평소 마스크 쓰고 가고. 그러다 보니까 나 같은 경우는 뭐 별 의미도 없지. 근데 문제가 뭐냐, 뭐긴 지금 날씨를 봐봐. 아, 나 미세먼지 장난하냐고. 지금 방 안에도 뭔가 미세먼지가 꽉 찬 것 같아. 코가 막히고 계속 가래 나오고, 게다가 초미세먼지라 가지고 씨. 아, 장난하는 것도 아니고 진짜 이게 뭐야. 보이나? 그럼 이걸로. 이건 좀 크다. 이거 봐봐. 야, 장난하는 것도 아니고 뭔가 지금 일어나자마자 코가 꽉 막히는 느낌이야. 아니나 다를까 창문 열어보니까 뭔가 안개 같은 걸로 꽉 차있고. 그게 뭐 안개겠어, 미세먼지겠지. 그리고 이런 날씨에 조깅이라던가 이런 걸 해봐. 그럼 뒤지는 거지 뭐. 근데 내가 옛날에 이런 날씨에 조깅을 했었거든. 오 년 전인가 육 년 전인가. 그때도 가끔 뭔가 이렇게 안개처럼 밤에 꽉 찰 때가 있었어. 근데 그땐 몰랐지. 그때는 미세먼지 이슈 이런 게 없었거든. 완전 거의 초창기 때였으니까. 근데 난 하필 그때 살을 빼기 위해서 열심히 뛰고 있었을 때였고, 그리고 얼마 뒤에 내가 천식이 걸리더라고. 그리고 그땐 몰랐어. 그냥 서울의 공기가 안 좋아서, 아니면 내가 좀 기관지가 안 좋아가지고. 왜냐면 내가 고질적인 비염이 있었거든. 그래가지고 뭐 그것 때문에 그런 건가 했었는데, 근데 이게 미세먼지가 점점 심해지고 나서 그때 좀 알게 됐던 거지. 아, 그게 미세먼지 때문이었더라는 거야. 결과적으로 그래서 지금 천식도 사라졌고, 물론 뭐 대리 한창 뛸 때 미세먼지 안 좋은 날 뛰게 되면은 그건 그날은 집에 들어와서 또 천식 증상이 생겼지만, 아, 근데 대리 뛰어야 되는데 씨, 이거 대리를 못 뛰고 있네. 그러니까 대리를 아예 그만둔 건 아니고 굳이 할 필요가 없거든. 편집일 하고 있어가지고. 근데 연말엔 해야지. 연말은 성수기니까. 일 년 최대 성수기니까. 그때는 뭐 잠깐이라도 해줘야지. 그리고 계속 조금씩 해주긴 해야 돼. 왜냐면은 해줘야 돼, 해줘야 돼. <clears throat> 어디까지 얘기했더라? 뭐 얘기했었지? 아, 대리운전. 아니지, 대리운전이 아니라 마스크 얘기했었지? 아무튼 마스크. 근데 뭐 솔직히 지금은 의무화하거나 말거나 사람들 다들 알아서 잘 쓰고 다니잖아. 아무튼 좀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. 뭐 이거 의무하고 나발이고 이렇게 미세먼지가 심한 날에 사실 정작 써야 되는데 이런 날에 더 써야 되거든. 그리고 이런 날에는 뭐 이런 쌈마이 마스크가 아니라 진짜 케이에프 구십사를 써야 된다고. 진짜 오히려 더 잘 써야 되지. 하지만 그래도 뭔가 의미가 있나 싶기도 하고. 왜냐면 뭔가 지금 이 방구석도 미세먼지로 꽉 차있는 기분이 드는데 그럼 집에서도 맨날 써야 된다는 소리잖아. 코로나 아니더라도 미세먼지랑 같이 있으니까. 그럼 써야지. 미세먼지랑은 사회적 거리두기가 불가능하니까. 그래가지고 원칙적으로는 잘 때도 써야 돼. 아, 그럼 그게 사람 사는 거냐고. 그래가지고 한때 그냥 아예 포기해버린 건데, 아, 진짜 답도 안 나오는 것 같아, 미세먼지. 아무튼 뭐 그래가지고 아, 오늘 늦잠 잤으니까 여기까지만 하기로 하자고.
저 끝에 하얀 거 봐봐, 하얀 거. 아유 씨. 저게 다 미세먼지지 뭐야.